어머님, 건강 챙기세요. 이번 달 용돈 보내드렸어요.
매달 1일 10만 원. 억대 연봉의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던지듯 보내는 돈이었습니다. 싹싹하고 효부 소리 듣던 며느리. 시어머니는 그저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돈이 아니라 존중이 필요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과의 스피커폰 통화 너머로 며느리의 본색이 드러납니다. 아픈 친정 어머니에 대해 며느리는 차갑게 말합니다.
어차피 얼마 못 사시잖아. 쓸모없는 노인 병수발에 시간 낭비하지 마.
아무것도 모르는 며느리는 대담하게 서류를 내밀며
어머님, 외할머니 빌라 저희가 대신 처리해드릴게요. 위임장만 써주시면 편하시게.
하지만 며느리가 간과한 사실 하나. 평생 법정에서 거짓을 간파해온 시어머니의 직업은 바로
이제는 내 차례구나.
그녀는 전직 부장판사였습니다. 법과 진실 앞에서 며느리의 완벽한 가면은 무너질 수 있을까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하단의 풀영상을 클릭해 주세요.